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들의 청약 도우미 열정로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짠순이 캐시박입니다.
네, 자, 오늘요 1부 이슈콕콕에서 짠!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이 드디어 2월 28일 날짜로 개정사항이 발표가 됐습니다.
네.
이거 사실 1월 3일 대책 때 원희룡 장관님께서 발표하신 그 대책이 이렇게 이렇게 바꿀 거다라고 이제 8개 청약과 관련된 대책을 발표하셨는데, 그게 이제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이 먼저 바뀐 게 개정사항이 오늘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
3월이 되기 전에 2월 마지막 날 딱. 네.
그렇죠. 이따가 제가 날짜도 짚어드릴 건데요.
네.
이게 2월까지라고 하면 반드시 이번 그 정권은 날짜는 지키더라고요. 근데 항상 말일이야.
네. 아, <laughs> 네.
<laughs> 말일에 간당간당하게 딱 지키는데요. 그래서 8가지 중에 허그 내규도 고쳐야 되고, 그 다음에 주택법 시행령을 고쳐야 되고, 또 주택법을 통과해야 되는 또 이런 게 있지만, 일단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은 이번에 다 바꿨어요. 그때 예고했던 거. 그래서 그거 좀 위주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 <laughs> 1주택자가 기존 주택 처분 조건이 폐지됩니다.
아, 네.
그래서 이거는 이미 몇 달 전부터 청약홈에서 팝업창이 떠 있었어요.
네, 떠 있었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1주택자가 주택을 처분하겠습니다 라고 서약을 하고 체크를 하고 청약홈에서 청약을 하셔야지 조금 더 유리하게 청약을 하실 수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뭐 제가 강의에서는 그걸 스텝 2라고 표현을 하죠. 그래야지 25% 물량에 들어가게 되는데, 이 1주택자가 처분 서약을 안 하면 그냥 스텝 3로 강등이 돼서 다주택자랑 똑같은 포지션으로 청약을 해야 돼요. 근데 이게 없어진 거죠. 그리고 이 페널티가 강력했어요. 내가 새 아파트에 당첨되고 나서 준공 후 그 다음에 6개월까지 그 헌 구축을 팔지 않으면 당첨된 아파트에 <laughs> 소유권이 뺏기는
네네. 네. 무시무시한. 네.
무시무시한, 은행 페널티는 아무것도 아니고 이게 정말 무시무시한 페널티였거든요.
<laughs> 네. 네.
근데 이게 드디어 폐지가 돼서요. 일단 여러분 청약홈에서 처분 사유는 없어졌다. 요거는 기억하셔요. 그런데 이제 공부를 그냥 러프하게 하신 분들이 헷갈려 하는 게, 청약홈이 없어졌지 뭐는 남아있어요?
대출이요?
대출은 남아있어요.
<laughs> 네.
근데 또 이걸 헷갈리면 안 돼요.
네.
대출 세상에서 비규제에서는 처분 서약은 할 필요가 없어요.
없다.
규제 지역에, 여러분들이 규제 지역에 집을 매수하거나 혹은 규제 지역에 당첨이 됐을 때는 중도금 대출을 받거나 잔금 대출을 받을 때 처분 서약을 해야 돼요.
네. 네.
요것도 작년에 바뀐 게 2년 안에, 원래 6개월이었어요.
음.
문정권 때 6개월을 2년으로 넓혀줬는데 최근에 또 나온 게 있죠.
네네.
특보는 3년 안에 처분하면 되는 걸로. 그래서 특보가 정말, 좋죠.
네. 네.
그러니까 이 대출에서 처분 서약 기간 다르고 뭐 청약에서 다르고 다 여러분 다르니까 헷갈리니까 여러분들 꼼꼼히 체크하시고 공부하시고 청약하셔야 합니다.
네네.
그 다음, 야, 이것 때문에 지금 기사가 지금 엄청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드디어, 무순위가 주택수 관계없고 지역 불문으로 바뀌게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이 혜택을 가장 먼저 볼 첫 번째 단지가 둔촌주공이죠.
둔주. <laughs> 네네.
그래서 아주 기자분들이 요즘 기사 제목 너무 자극적으로 잘 뽑는 게 둔촌주공 드디어 이제 뭐 전국 줍줍장 열린다.
네네.
예, 이렇게 기사가 벌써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전국 줍줍으로 바뀌고 처음 받는 이 둔주의 줍줍이라 어떨 거라 예상이 되세요?
금방 소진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렇죠? 금방 완판이 되리라고 저도 생각을 하고요.
네.
지금 8459는 완판됐고, 예, 29, 39, 49만, 아이고, 예당이 남은 걸로 알아요.
음. 네.
600에서 800개 남았다고 하는데, 완판되는 건 시간 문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장위자이 레이디언트는 이미 완판이 돼서 홈페이지가 100% 완판이라고 써 있어요.
네. 네.
<laughs> 현수막 제작해서 걸어놨겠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 전국으로 할 수 있고요.
네네.
지방 사람도 이제 서울 줍줍 가능하다. <laughs> 이렇게 기사가 뜨던데, 이러면은 저 같아도 서울 줍줍은 한번 다 도전해 보고 싶을 것 같아요.
어, 네.
기타 지역 분들이.
네. 돈 있는 기타 지역 분들이라면, 네.
그럼요. 네, 그러면 더 줍줍으로 인서울 사람이 당첨되기는 힘들죠.
어려워지죠. 네.
이거는 좀 인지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그 다음 특별공급 분양가 기준 폐지.
네.
이야, 이제 강남의 특공이 시대가 열립니다.
네.
<laughs> 원래 투기과열지구 9억 넘어서는 특공이 제한됐잖아요. 이제 나옵니다. 2월 28일 이후 입주자 모집 공고분부터니까 이제 이 올해 강남 물량이 또 꽤 됩니다.
네.
특히 또 우리 2023 분양 예정 물량들 열정로즈TV 메인 화면에 올려놨거든요.
네.
요거 보시면 돈 많이 되실 텐데, 이야, 9억 초과 특공이 이제 나옵니다. 그 다음 요거 민영주택 가점제 추첨제 비율 변경, 요거는 규제 지역만이에요.
네. 음.
비규제는 원래 지금 8호제곱 이하가 40가점 60 추첨이죠.
네. 네.
8호제곱 초과는 100% 추첨, 100% 추첨.
<laughs> 네. 100% 추천.
요거는 그대로 가고요. 규제 지역이 지금 서울이 작년만 해도요, 투기 과열이었으니까 가점 추첨 비율이 어땠어요?
네. 가점 추천.
<laughs> 8호제곱 이하가 100% 가점제, 8호제곱 초과가 50가점 50 추첨제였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저가점자는 서울에서 당첨될 확률이 없었죠.
아, 당첨될 확률 없었죠.
아예 없었죠.
네.
네, 근데 이게 이제 바뀝니다. 바뀌게 되는 가점 비율표 제가 가져와서 뒤에서 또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요번에 발표했지만 언제부터? 요거는 4월 1일부터예요.
아, 네.
네, 4월, 오늘 발표를 했지만 4월 1일부터 입공부터 그렇게 적용이 된다. 기억하십시오. 자, 그 다음 생애 최초하고 신혼부부를 물량을 약간 줄이겠다는 뜻인데요. 워낙 서울 강남 3구하고 용산 빼고는 다 비규제가 되었고 추첨 비율이 비규제는 워낙 많다 보니까 특공 물량을 약간 줄이겠다는 거예요. 예, 20%가 18%로, 예, 생초가 공공이 20에서 19, 민간이 10에서 9로, 예, 약간씩 줄어드는 거예요.
아, 네. 어,
10% 줄어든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당장은 아니고 4월 1일 입공부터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는 이미 이렇게 받고 있었어요. 공공분양의 신특이 소득 조건만 보고 그 다음에 소득 우선이 50, 일반이 20, 나머지 물량이 지금 원래 지금 국민 신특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거든요. 소득 우선으로 70 뽑고 나머지 물량 뽑는 건데 이거는 이미 시행되고 있었는데 요번에 변경하는 상황이다 이렇게 주석에 써 있습니다. 하나 또 바뀌는 거, 예당이 500으로 다 바꿀 거래요. 예, 근데 여기에 규제지역인지 비규제인지가 딱히 안 적혀 있는 거 보면은 지금 전국을 다 그럼 예당을 500으로 한다는 건가?
어, 네.
저는 이렇게 해석이 되고 있어요. 지금 투기 과열지구만 500이거든요.
네네.
그럼 강남 3구하고 용산만 예당이 500이고 나머지는 수도권은 300이에요. 예당 300%입니다.
네.
근데 이거를 500까지 끌어올리겠다. 그러면 서울이 비규제여도 예당이 다 500이겠구나.
아, 네. 음.
그럼 예당까지 들어가려면 일단 청약은 접수를 해야지 예당 안에 들어간다는 거죠.
네, 그렇죠. 네네.
예. 그리고 예당이 이렇게 비율이 늘어나면 줍줍은 비율이?
적어지죠.
그럼요. 근데 거기에다 그게 전국 줍줍.
네. 아,
말이 전국 줍줍이지 당첨되기는 저는 글쎄요.
정말 힘들 것 같습니다.
예, question. 그리고 이거는 바로 시행이에요.
<laughs> 네네.
그럼 서울이 이번에 영등포 자이 디그니티부터 디그니티가 지난주에 입공이 나왔죠.
어, 네. 음. 네.
얘까지는 예당이 300이었어요. 예, 그 다음에 역촌 1구역 여러분 예당 나왔습니다.
아, 네.
어제 예당 저기 입주자 모집 공고 나왔습니다. 얘까지도 예당 300일 거예요.
어,
근데 이제 다음 달부터 입공이 나오는 휘경 디센시아나 이런 아이들은 예당이 이제 500이에요.
어,
그럼 거의 예당에서 소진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청약을 넣은 사람, 그러니까 서울 당해가 당연히 당첨이 더 유리할 거고 기타 지역이 서울은 경기하고 인천이잖아요.
네.
전 여기서 끝날 확률이 <laughs> 좀 거의 안 갈 확률도 매우 높다.
네. 네. 높다.
아주 분양가가 비싸지 않은 이상.
네네. 로즈님이 예전에 제가 정규 강의 들었을 때 얘기해 주셨는데, 이렇게 예당 비율 높게, 그러니까 넓게 이제 높이는 것은 이제 그 예당 안에서, 네, 소진을 다 시키려고 이렇게 좀 늘린다고 얘기를 하셨는데요.
네. 네. 줍줍까지 가는 걸. 네.
네, 더욱 이제, 네, 경쟁이 더 심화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네네. 이제 전국 줍줍이 열어는 줬지만 <laughs> 예당 비율을 확 늘림으로써 여기서 다 끝나게끔.
네, 그럴 것 같아요.
<laughs> 다 그리고 비규제로 풀려가지고 세대주 세대원 다 들어오잖아요.
네네. 네네.
그리고 그 한두 개 남는 그 줍줍이 전국 줍줍이면은 진짜 팍 터지는 거죠. 그래서 이 청약 쪽부터는 여러분들 3월에 접수받는 단지들 이제 경쟁률 보시면 되게 재밌는 현상이 펼쳐질 것 같아요.
네네. 음, 네네.
그리고 경쟁이 또 높게 나오면 계약 포기를 또 안 해요.
그렇죠. 네.
네네, 안 해요. 사람 심리가 재밌는 게.
<laughs> 심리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재밌는 일이 펼쳐질 것 같습니다.
네. 음.
어떻게 보면 둔주 <laughs> 줍줍이 막바지 줍줍이에요. 여러분 가용자금 되시는 분들은 꼭 도전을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네. 네.
그래서 8개 1월 3일에 발표됐던 대책 한번 우리 복습해보고요. 여기서 이번에 바뀐 거 제가 한번 짚어드릴게요. 이 먼저 첫 번째 규제적 해제. 강남 3구 용산 빼고 해제됐던 거.
네.
요거는 바로 1월 5일부터 시행이 됐고요. 요거는 1번은 바로 1월 5일부터 시행이 됐고요.
그 다음에 분양가 상한제 지역도 강남 3구와 용산 빼고 다 해지했어요.
네.
이것도 1월 5일부터 바로 이거는 시행이 됐었습니다. 그 다음에 요게 아직 안 됐어요. 전매 제한 하나. 전매 제한이 과거 이렇게 복잡했던 걸 제가 우리 꿈사님들한테 3, 1, 6, 네, 1, 6빵으로 이렇게 외우세요 라고 했던 거 우리 기억하시면 훌륭한 우리 꿈사님들이세요.
네. 16, 16빵. 네.
요거는 잘 보세요. 주택법 시행령 개정. 요거는 이번 정권에서 국회 통과 없이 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요건 바뀔 겁니다.
네.
근데 여기 써있죠? 3월. 그럼 느낌 오시죠? 언제쯤 바뀔까요? 3월 31일쯤? <laughs> 그렇게 날짜는 그 달안을 꼭 했었어요.
네. 어, 그러네요.
꼭 실행을 하는 정부입니다.
네.
다만 3월부터지만 이 이전에 된 것도요. 전매 제한 이렇게 다 풀어준다는 거예요. 다 소급 적용해서 풀어준다고 했어요.
네.
예, 요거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 이제 가장 뜨거운 감자가 요 놈이에요. 분양가 상한제 실거주 의무, 그러니까 그 전에 의무거주, 거주 의무가 있는 단지 당첨되신 분들 여기에 가장 촉각을 곤두세우고 계실 텐데요.
네.
요거는 주택법을 통과해야 돼요.
아, 네.
국회를 통과해야 돼요.
어.
예, 그래서 여기는 자기네들도 연월일을 정확하게 명시하지 않았어요.
아. 아, 그런 특징이 있네요.
그래서, 네, 다 있죠. 그러니까 요게 이제 국회를 통과해야 되는데 3번에서 전매는 풀어주고, 응?
네. 네네.
전매가 풀어져서 제가 당첨된 둔촌주공 분양권을 캐시방님한테 팔았어요.
음. 네. 뭐 팔았어. 네네.
그런데 이게 국회가 통과가 안 되면 이미 소유권이 캐시방님한테 넘어갔는데 제가 실거주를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어, 그거는 조금, 네, 좀 말이 안 되네요.
<laughs> 이게 말이 안 되죠. 그래서 막 그런 거를 약간 비판하는 이런 신문 기사도 났는데, 이게 가장 뜨거운 감자가 될 것 같고요. 저는 이거를 안 해주면은 선의의 피해자가 생길 것 같아서 이것도 총선을 앞두고 <laughs> 좀 폐지가 되지 않을까.
어, 네.
다만 시기가 정확하게 명시돼 있지 않지만 우리가 언제가 된다고 장담드릴 수 없지만 요게 안 되면은 굉장히 문제가 많이 생길 것 같아요.
어, 그럴 수밖에 없겠네요.
그렇죠? 못 파는 거죠, 사실상.
네. 네.
의무거주가 있는 단지들은. 그래서 혹여나 매수하실 분들도 그런 리스크를 알고는 매수를 하셔야겠죠. 자, 그 다음에 5번 중도금 대출 보증 분양가 기준 폐지. 요거는 보셔요. 짠. 요거는 허그 내규 개정우래요.
네네.
그래서 1분기 내 시행이니까 3월 말까지 되겠죠.
어, 네.
3월 말. 네, 3월 말.
말이까지.
그러면 여러분들이 둔촌주공이나 최근에 이제 입공 나온 영등포 자이 디그니치 역촌 1구역 휘경 디센시아 당첨돼도요.
<laughs> 네. 네.
중도금 대출은 지금 right now 하는 게 아니죠?
네. 좀 이따 하죠.
6개월 뒤잖아죠?
6개월 뒤. 네.
그때 중도금 대출 실행할 때는 여러분 이 분양가 기준의 제한도 없고 그 다음에 인당 보증 한도의 제한 다 없어질 거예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아, 네.
당장 중도금 대출 실행하는 거 아니에요.
네네. 네.
네, 걱정 이건 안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 네, 요게 지금 이번에 이거 보세요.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개정하고 시행할 거야. 2월.
어, 써있네요.
그러니까 딱 2월 28일에 딱 되잖아요.
네. 어.
그래서 2월 28일 이후 사업주체가 입공을 신청하는 단지부터는 특공의 분양가 기준 폐지인데 잘 보시면 영등포 자이 디그니티 보시면 우리가 영자디라고 부르잖아요. 영자디 입공 보시면 영자디가 84가 11억 5천입니다.
아, 네.
근데 걔 신특생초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네.
있어요. 있어요. 근데 걔는 이제 정확하게는 2월 28일 이전에 입공이 났거든요. 근데 걔부터 그냥 해준 거예요. 예. 근데 정확하게 청약 접수는 다음 주 월요일 3월 6일부터 받거든요.
어. 어, 네.
예. 근데 입공 이 이후에 입공 승인 신청을 하진 않았지만 걔는 좀 봐줬다. <laughs> 딱 보면 여러분들이 그걸 느끼실 거예요.
어. 네. 참 여러모로 융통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융통성 있죠.
<laughs> 네.
원래 이제 지난주 금요일쯤 입공이 났지만 걔는 신특 생초 다 했습니다, 여러분.
네.
84 11억 5천이어도.
음.
네. 1주택자 기존주택 처분 의무 폐지. 요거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바로 개정돼서 처분 서약 안 하셔도 되고요.
네.
네. 그 다음 8번 요것도 바뀌었죠. 그러니까 여기에 이렇게 조치계획에 이렇게 시정할 예정이다.
어, 네네.
그대로 날짜 지키는 거예요.
어.
요거는 아주 착하게 <laughs> 너무 착착 잘 지키고 있다.
네.
제가 하나 요약 정리표 보여드릴게요. 요건 제가 만든 건 아니고 이제 톡방에 많이 이제 돌아다니던 누가 정리해줬는지 본인의 그걸 안 적으셨는데 하여튼 잘 정리해주신 이분 감사합니다.
어.
자, 그래서 제가 바뀐 걸 하트로 표시했어요.
어.
8개 중에요, 여러분. 1번, 2번, 6번, 7번, 8번은 개정 완료. 개정 완료.
어, 개정 완료.
그러니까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을 개정해야 되는 것부터 빨리빨리 개정해 준 거예요. 개정 완료된 거고요.
네.
그 다음에 3월에 요 시행령 바뀌면은 전매도 풀려요.
네.
316, 16빵으로 풀려요. 그 다음에 중도금 대출도 1분기니까 3월 안에 될 것 같아요.
어, 네.
아, 이제 4분만 뜨거운 감자예요.
아, 네.
그래서 요게 이제 언제 이제 바뀌고 뭐 주택법이 통과돼서 여러분 실거주 의무까지 최종적으로 이 폐지가 되는지는 저희 열정로즈TV 계속 봐주시면은 이 바뀌는 시항들 저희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하나 더, 가점 추천 비율.
음.
이거는 요번에 1월 3일 대책 때보다는 요거는 이제 대통령의 그 선거 공약에 있었어요. 가점 추천 비율을 바꾸겠다.
네네.
근데 요거를 이제 4월 28일에 발표됐지만 여러분 4월 1일 이후에 사업 주체가 입주자 모집 공고를 승인 신청하는 경우부터입니다. 그러니까 4월 1일부터 분양하는 강남 단지들, 예, 강남 3구 용산들이 이렇게 추첨제가 들어가는 거예요.
네. 어.
근데 여러분 지금 투과하고 비교제 가점 추천 비율만 외우시면 됩니다. 왜냐면 얘는 안 외우셔도 돼요. 왜 그럴까요?
네. 없으니까요.
맞아요. 현재는 조정대상 지역에만 해당되는 지역은 없어요.
네. 네.
투기과열지구에만, 그러니까 둘 다 해당되면 투과의 가점 추천 비율을 적용받거든요.
음. 네.
그래서 현재 강남 3구는 투기과열지구와 조정대상 지역 둘 다 해당돼서요. 여기에 가점 추천 비율을 적용받게 됩니다.
야, 이제 60제곱 이하에 60%의 추첨이 생겨요.
네.
60제곱 이하가 몇 평일까요?
네. 25평?
그렇죠.
네.
25평 이하에 60 추첨, 25평에서 33, 4평이 추첨 30.
<laughs> 네네. 네네. 30%.
그 다음에 8호제곱 초과가 추첨 20%.
20%.
그래서 조금 더 좀 현실을 많이, 그리고 수요층의 니즈를 많이 반영해서 바꾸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예전에는요, 2030이 가용자금이 없으니까 작은 평 넣고 싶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작은 평이 100% 가점이에요.
네.
이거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큰 평형으로 좀 넣는 걸 전략으로 하기도 했었는데요.
그렇죠.
네.
왜냐면 서울에 또 한 2년 동안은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는 동안은 분양이 씨가 말랐거든요.
음.
분양을 안 했어요, 조합들이.
네. 네.
하도 분양가를 통제를 하다 보니까. 예, 그런데 이게, <laughs> 근데 그렇게 분양도 적은데 당첨되기도 힘든데 이게 8호제곱 이하가 100% 가점이면은 더 힘들었죠.
네.
그래서 거의 60점 이하는 서울에서는 당첨이 어려웠었어요.
어려웠다. <laughs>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저가점자는 이걸 노리는데 이게 또 문제는 40평대니까 서울에서 분양가가 거의 9억이 넘어가니까 대출이 안 나왔잖아요.
음. 네. 비싸죠. 네.
그때는.
네.
대출도 안 나오고 돈 없는 가용자금 적은 저가점자는 서울에서 솔직히 노답이었어요.
아, 네.
특권까지 없다면. 예, 그래서 오히려 이제 그때는 경기도나 인천들을 많이들 청약을 하셨고요.
네네. 네, 맞아요.
그때는 그럴 수밖에 없었고, 그죠?
음.
또 집값은 계속 오르는 시기였으니까. 자, 근데 이제 이걸 합리적으로 바꾼 거예요. 바꿔서 오히려 제일 작은 평형에다가 추첨제를 많이 넣어서 2030 가용자금도 먹고 아직 가구수가 많지도 않으니까 너네는 이거 넣어.
어, 네.
<laughs> 이거고요.
네.
그다음에 60에서 그다음에 25평에서 33, 4평은 가점 비율을 조금 높여줬고, 그리고 추첨제도 약간은 넣었다는 거. 그리고 오히려 대형에 지금 추첨을 확 줄인 겁니다.
네네.
이전에 비해서.
네.
예, 그러니까 요거는 좀 어느 정도 경제적으로 좀 자리도 잡히고 여유가 있고 가점도 더 높으신 분들이 유리하게끔 이렇게 해놨는데, 또 여러분 항상 제가 그랬죠.
네.
누구나 모두를 만족하는 이 정책은 없다고요.
네.
그러면 또 저기 능력 있는 연봉 높은 2030 <laughs> 나는 가점은 낮은데 난 돈이 많아요.
음. 어, 네네.
<laughs> 나 대형 넣고 싶어요.
네.
이런데 근데 추첨 물량이 너무 예전보다, 예, 이걸 노렸던 분들은 오, 이게 너무 적다 또 이렇게 불만을 가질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래도 굉장히 이렇게 8호제곱 이하의 추첨제가 생긴 것 자체가 굉장히 저가점자한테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다.
예전보다 좀 줄었네요. 네. 음. 네. 네.
그 다음에 강남 3구의 투기과열지구 분양가 9억이 넘어도 특공이 가능하며, 그 다음에 이게 청약제도라 대출은 제가 오늘 뭐 장표에 따로 없었지만 조정대상 지역도 투기과열지구도 대출이 나오죠? 네, 50이 나오죠?
네.
네, 50. 그리고 중도금 대출도 분양가 기준을 없애버렸으니까 대출이 50%가 나옵니다.
네.
그래서 확실히 강남 3구 쪽에 청약을 준비하신 분들한테는요, 정말 이번 대책이 매력적이다.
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laughs> 그분들은 준비 잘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캐시방님은 쭉 이번에 바뀌는 거 보니까 어떤 생각 드세요?
네, 이번 정부의 이런 대책 이제 완화 같은 걸 좀 보니까요. 정말 융통성 있고 조금 그래도 합리적이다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아까 로즈님 말씀하신 것처럼 대부분의 것들은 이미 이제 오늘 날짜로 시행이 되기도 하고 조금 이제 앞두고 있는 것들도 있지만 딱 하나, 그 실거주. 네, 실거주 요건 그거는 조금 해결이 <laughs> 되어야지, 네, 완벽한, 네, 그런 정책이 좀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쵸? 얼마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이렇게 해서 1부 마무리하고요, 여러분. 저희 잠시만 물 마시고 2부 사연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네. 네.